그 만년필이라는 것이 그 매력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역사의 현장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조약이라든가 그런 협정의 끝에는 서명이 있어요. 근데 그 서명에 만년필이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아주 중요한 협정이죠. 일 차 대전이 끝날 때 조약에 무슨 만년필로 서명했느냐. 굉장히 재밌는 얘기죠. 그런 조약을 서명할 때 쓰는 펜을 우리들은 뭐라고 하냐? 평화의 펜이라고 그래요. 평화의 펜. 근데 일 차 대전은 그 어떤 만년필이 주인공이었냐면 워터맨 만년필이 주인공이었어요. 그때는 워터맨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국 수상 로이드 조지가 베르사유 조약에서 워터맨 만년필로 서명했어요. 그래서 워터맨 만년필이 당시에 평화의 펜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큰 전쟁, 세계 제이 차 대전입니다. 그럼 세계 제이 차 대전에는 어떤 만년필이 있느냐? 재밌는 얘기죠. 근데 세계 제이 차 대전쯤 되면은 워터맨은 기운이 빠져요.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도 늘 기운이 있는 건 아니에요. 기운이 빠진단 말이에요. 이때는 파카 만년필이 등장해요. 근데 파카 만년필이 그냥 등장하는 것인가? 아주 드라마틱하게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세계 제이 차 대전은 두 개의 전선이 있어요. 크게. 하나는 그 유럽 전선, 그 유럽 전선 독일하고 연합군에 싸우는 거죠. 또 하나는 태평양 전선이에요. 여기는 뭐 일본하고 연합군이 싸운단 말이에요. 근데 둘 다 뭐 미국이 주도했죠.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칠일 날 유럽 전선에 독일이 항복할 때 그 항복문서 조인식을 그때 유럽 전선의 사령관인 아이젠하워가 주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젠하워는 파카사의 그 임원하고 약간 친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만년필을 받았어요. 그리고 편지를 보냅니다. 어느 순간에. 내가 중요한 순간에 내 이걸 사용하겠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항복문서 조인식에 뭐 독일, 프랑스, 뭐 소련 이렇게 참석한 거예요. 그 서명이 끝난 다음에 아이젠하워는 파커 오십일 두 개를 딱 들고서 이렇게 승리의 브이자를 딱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일인 거예요.
그렇다면 그, 그 궁금한 그 파카 오십일은 어떻게 생긴 만년필이냐? 파카 오십일이라는 만년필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만년필이에요. 뭐 현, 현대 사람들 잘 모르겠지만 만년필의 전성시대에는 파카 오십일은 누구나 가장 갖고 싶은 만년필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만년필이 한 천구백삼십구 년 정도에부터 연구에 들어가서 천구백사십일 년에 내놓은 만년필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오십일 년 동안 만들어진 파카 만년필 중에 가장 유명한 거. 이 만년필은 굉장히 튼튼해요. 그 전에 있던 모든 만년필보다 뭐 모습이 획기적으로 달랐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펜촉이 잘 보이지 않는, 살짝만 드러나는 이런 상태였고 유선형의 몸체를 띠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 필름만 봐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저게 아, 파카 오십일이구나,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펜촉이 거의 잘 드러나지 않았어요. 굉장히 유리하죠. 왜냐하면 만년필은 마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볼펜 뚜껑 열어놓고 있어도 볼펜 안 마르죠. 근데 만년필 말라요. 왜 그러냐면 볼펜은 기름 기반이란 말이에요. 이건 물이에요. 물 기반이니까 이게 빨리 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닫아놔야 돼요, 반드시. 근데 파카 오십일도 물론 마르죠. 근데 펜촉이 덜 드러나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덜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덜 마른다는 건 굉장한 장점이에요. 만년필이 고장나는 이유는 어떻게 되는 거냐? 펜촉이 말라서 그게 반복되면 나중에 고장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덜 마른다는 거는 만년필의 수명하고도 관계되는 거죠. 이 만년필은 구조적으로도 덜 마르고 또 하나는 뚜껑이 금속이어갖고 굉장히 튼튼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구적으로 본다면 아주 좋은 상태인 거죠. 지금도 파카 오십일이 나온, 나온 지 뭐 거의 뭐 팔십 년 가까이 됐고, 그 다음에 이 만년필 생산이 중단된 지 뭐 오십 년 이렇게 됐는데 고장난 게 몇 개 없어요. 그리고 고치는 것도 굉장히 쉽고, 그러니까 굉장히 뛰어난 만년필이죠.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영원한 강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듯이 이 만년필 세계도 영원한 강자가 없는 거예요. 파카 오십일 언제쯤 기운이 빠지냐? 천구백칠십 년대 기운이 빠지는 거예요. 한 세대가 지나면 반드시 새로운 유행이 옵니다. 그때쯤이 한 천구백칠십 년 정도 돼요. 칠십 년대. 이때쯤 되니까 사람들은 새로운 만년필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카 오십일이 저한테 물어보죠, 사람들이. 파카, 그 좋은 파카 오십일이 왜 단종됐어? 물어봐요.
답은 하나야, 답은 하나. 안 팔려서 단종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파카 오십의 타이틀을 그러면 누가 이어받느냐? 파카 칠십오라는 펜이 이어받았어요. 파카 회사에서 같이 나온 거죠. 근데 이 만년필도 그렇게 오래가지 못해요. 언제쯤? 한 이 만년필은 파카 오십일보다 그렇게 뭐 임팩트가 적어갖고 전성기가 한 이십 년? 아니면 십 년 이 정도가 돼요. 그렇게 되니까 새로운 만년필 또 원한단 말이에요. 새로운 세대는 새로운 펜을 갖고 싶어 하는 거죠. 어떤 펜이? 이제 여태까지 만년필의 세계가 억눌려 있었어요. 파카 칠십오 시절이. 왜냐하면 이때는 볼펜이 전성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볼펜이 전성기 때 위축받아갖고 파카 칠십오가 조그마해, 조그매. 작아요. 위축돼갖고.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니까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어? 볼펜도, 아, 볼펜 막 엄청 잘 팔리다가 볼펜도 질리는 거예요. 볼펜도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전성기를 맞이해서 한 삼십 년 지난, 이것도 마찬가지야. 새로운 세대가 온 거잖아요. 그리고 또 그때는 어떤 일이냐면 전 세계적으로 오일 쇼크가 지나간 거예요. 오일 쇼크가 지나가니까 사람들 마음이 좀 넉넉해지죠. 어, 좋은 거 갖고 싶은 생각 들죠? 만년필 큰 거를 원하는 시점이 오는 거예요. 이 시점에 만년필들이 그런 파카 오십일하고 파카 칠십오를 닮지 않은 펜촉도 크고 이런 펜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등장한 게 뭐였냐? 바로 몽블랑 일사구입니다. 그러니까 몽블랑, 몽블랑의 시대가 오는 거예요. 몽블랑 일사구 어떤 만년필이냐? 몽블랑 일사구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나왔어요. 근데 당시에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어요. 왜? 그때 시대 정신이 뭐냐? 파카 오십일인 거예요. 그런 어떤 견고하고 그 마르지 않고 이런 시대 정신이에요. 지금 현대의 최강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일사구를 단종 안 한 거예요. 일사구 뭐 크게 수익이 안 나도 이 회사 좀 고집 있는 회사예요. 몽블랑이라는 회사가. 일사구 아, 크게 매출이 도움이 안 돼도 이거 없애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한 것 같아요. 미치지 않으면 계속 만들자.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계속 때를 기다린 거예요. 언제? 삼십 년이 넘게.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이 되니까 사람들은 어떤 큰 펜촉과 딱 봤을 때 오, 저거 만년필 같은 거 이런 거를 갖고 싶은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일사구를 이전보다 좀 더 사랑하는 그런 시기에 오는 거죠. 그래서 일사구는 그때부터 진정한 전성기를 맞이하는 거예요. 재미나는 것은 여기서 보면은 대척점에 있어요. 가장 펜촉이 작은 것으로 유명한 거 파커 오십일.
가장 펜촉이 크고 화려한 것으로 유명한 거 몽블랑 일사구. 아주 재미난 역사가 그 두 개의 만년필을 통해서 펼쳐졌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